자, 여러분, 킹아!
킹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야방입니다. 야방.
야방. 자, 저희가 어디를 왔냐면요. 자, 따따다. 자, 여기는 강동구 천호동에 위치한 스핀 볼링장이에요. 자, 저희가 여기를 왜 왔냐? 저희의 대망의 새로운 컨텐츠,
이 야심차게 준비한
볼링장 근처 먹방 추천하기!
후.
자, 그러면 여러분, 저희가 이 컨텐츠가 뭐냐면 볼링장 근처 맛있는 데를 좀 추천해 드리려고 저희가 이걸 하고 있어요. 어, 근데 천호동 스핀 볼링장 근처가 먹을 데가 정말 많은데 저, 저희는 이제 이십사 시, 여기 이곳은 이십사 시 식당을 추천해 드릴게요. 저희가 한번 가 보겠습니다.
그러면 저를 따라오시죠.
자, 그러면은 고고고! 자, 여기 보시면 거, 같은 건물 일 층에 서브웨이도 있어요. 근데 여기는 열한 시면 문을 닫으니까 그 점 참고해 주시고요. 이쪽으로 쭉 가시면, 자, 할리스를 지나서, 자, 여기입니다. 보시면 짜자잔, 전주 콩나물국밥 이십사 시.
역시 뭐든지 맛집 하면 또 전주죠.
전주지?
예.
역시 지역 감정을 유발하는 건 아닙니다.
아, 네, 근데 뭐 전주가 원래 맛있죠.
자, 들어가자고. 자, 그러면은 저희가 착석해서 또 카메라 세팅할게요. 들어가자. 자, 여러분, 이제 여기 식당에 들어왔고요. 자, 가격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앉으시면 이렇게 국밥에 넣어 먹으라고 계란도 이렇게 주고요. 자, 여러분, 국밥이 나왔고요. 자, 여기의 특징은 국밥 안에 밥이 있어요. 밥이 있고, 여기는 오자마자 계란 하나 까서 넣어봐. 어. 오케이. 아, 계란 참, 참 못 넣는데. 깐진하게 한 손으로. 오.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뒤집어 놓고 익을 때까지 좀 기다리면 됩니다. 그리고 김치. 김치는 테이블에 이렇게 있습니다.
아니, 너무 많이 푸신 거 아니에요?
다 먹을 수 있어. 자, 다 먹는지 못 먹는지 한번 보시죠.
그러면은
오케이, 잘 먹겠습니다.
이런 거 맛있다. 한 그릇 먹는 건데.
여러분, 제가 두 그릇도 먹을 수 있는데 일부러 한 그릇만 먹어요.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아직도 안 먹었어? 뭐 하는 거야? 난 뭐가 돼? 네? 난 뭐가 돼?
저는 따로 남겼습니다.
<laughs> 남았어?
같이 나눠
맞아. 자, 여러분 지금 아, 배부르게 먹고 나왔고요. 배가 너무 부르네요.
네.
자, 그러면은 천호동 스핀볼링장 편 지금 다 찍었고요. 그럼 다음은 어디로 갈까?
어, 다음은 어, 동서울 그랜드 볼링장. 네, 거기 앞에서 또 맛집 컨텐츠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서울 뿌개겠습니다.
예, 제가 무자비한 곳을 준비해놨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안녕.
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이게 삿대질 아니야?
아, 그런가요? <laughs> 다시 이거 자르고.
자, 아니야, 이거 그대로 올려.
네.
알았지?
네.
<laughs> 자, 그럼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아.